안녕하십니까? 요한계시록 해설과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요한계시록 1장 2절 한 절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해설하고 묵상하고 함께 은혜를 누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요한계시록 1장 2절 본문을 보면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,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요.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나오는데요. 이 말씀 사이에 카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나옵니다. 즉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, 곧 요한이 본 계시의 말씀의 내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. 많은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을 볼 때에 좀 어렵게 생각하는데요. 우리가 명확하게 기준을 잡을 게 있습니다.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기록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말씀을 볼 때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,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. 먼저 요한이 본 것이 있는데요. 무엇을 봤습니까? 하나님께서 계시해 준 어떤 이미지 혹은 영상 같은 것을 요한이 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1장 1절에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방법에서 상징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드렸는데요. 이 이미지를 통해서 이 본 것을 우리가 상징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 증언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요한이 본 것을 다 증언했는데 여기서 다는 전부를 의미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받은 계시를 충실하게 증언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또한 증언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아 말 또는 행동으로 선포한 것을 의미합니다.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 시대와 정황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, 심판, 본질, 하나님의 의지, 계획 등을 사람에게 알렸습니다. 동일하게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은 오늘날 우리가 사회에서 또한 각자 처한 곳에서 이 시대의 하나님의 심판, 하나님의 은혜, 본질, 하나님의 의지, 하나님의 계획, 하나님의 복음 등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증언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
여기서 증언은 헬라어로 마르튀스인데요. 진리를 전파하고 목숨을 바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증언은 순교자로 기록된 곳이 있습니다. 즉 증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데 목숨을 바쳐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. 영어 martyr는요, 이 순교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. 바로 헬라어 마르튀스에서 왔습니다. 오늘의 묵상인데요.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다 증언하였습니다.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가졌는데 증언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. 증언한다는 것은 순교자의 정신을 가지는 것인데 우리는 이와 같이 순교의 정신으로 복음을 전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